자, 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 차식으로 나누거나 이 차식으로 나누거나 이런 문제들은 대부분 어렵지 않아요. 근데 이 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좀 쉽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. 음, 일단 정확하게 이 문제를 표현할 수 있어야 되는데 어, 문제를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. 다항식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그때 나머지는, 자, 이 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일 차 삼 엑스 플러스 이고 어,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, 자, 일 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어, 상수가 나왔죠. 삼. 자, 그 에프엑스를 음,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x 플러스 일, 쉽게 말했을 때 삼 차식인 거죠. 요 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그때 나머지를 구하시오. 자, 이런 문제입니다. 음. 자, 일단 이 문제를 어, 이렇게 말로 쭉 풀어져 있지만 요걸 어, 이 식의 형태로 바꾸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어, 첫 번째, 요, 요 문장을 한번 바꿔볼까요? 자, 에프엑스를, 에프엑스를 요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요거다. 자, 자, 요걸 한번 표현해 보면, 자, 우리 아다시피 에프엑스, 에프엑스는 어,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그때 뭔가 몫이 있겠죠. 몫을 쌤이 큐엑스라고 할게요. 어, 큐엑스. 그리고 나머지, 나머지가 얼마? 삼 엑스 플러스 이다. 자, 이렇게 표현 가능하겠죠. 자, 됐고. 어, 그 다음에 우리 저, 이 똑같은 에프엑스를, 자, 에프엑스를, 자, 요, 요, 요 에프엑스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삼이다. 자, 이건 나머지 정리 이용해가지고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겠죠. 자, 나머지 정리 이용해서 표현하면, 자, 에프엑스는, 어, 이제 원래 그 식으로 이용해서 표현, 바로, 바로 표현할게요. 자, 요거 바로 표현하면 되겠죠? 요렇게 다 학습했으니까, 자, 에프 마이너스 일이 삼이다. 자, 이렇게 표현되는 거 알겠죠? 음. 에프엑스 x 플러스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삼이다. 이렇게 바로 표현 가능합니다. 어. 자, 그리고 우리가 이제 최종 바꿔야 되는 요 부분. 음. 자, 이 에프엑스를, 에프엑스를 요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. 자, 이것도 표현해 볼게요. 보세요. 자, 에프엑스는, 맞죠? 자, 요걸로 나눴을 때 그때 몫이 있을 겁니다. 여기서 몫을 큐엑스로 표현했지만 좀 원장님이 이해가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한글로 그냥 몫이라고 쓸게요. 어, 몫이 있고, 어, 점 곱하기 곱하기라는 뜻이죠. 몫이랑 곱해주면, 자, 우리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나머지를 쓸 때 나머지를 어떻게 쓰냐면 어, 이 차로 나눴, 삼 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이 차 이상이 나와야 되겠죠. 그럼 이 차 이상의 나머지를 나오면 우리가 지금까지 표현했던 이런 식으로 일단 표현을 하게 될 겁니다. 맞죠? 자, 그럼 봐봐. 이 문제를 이 차식으로 나눴을 때는 이렇게, 어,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는 이렇게 나머지 표현했고, 자, 삼 차식으로 나눴을 때는 어, 몫과 나머지 이렇게 이제 표현했어요. 예. 근데 어, 원장님이 이제 좀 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나머지를 이런 식으로 표현해서는 이 문제를 풀 수가 없습니다. 예. 나머지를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이 미지수 세 개를 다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이 미지수 세 개를 다 해결할 만큼의 정보가 이렇게 주어져 있지 않아요. 예. 그래서 어, 나머지를 어떻게 표현해야 해야 되냐면, 자, 이 나머지를 표현하기 전에 먼저 잠깐 어, 이해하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, 어, 지금 이 식을, 이게 지금 이제 삼 차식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표현한 식이잖아요. 맞죠? 이 삼 차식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표현한 식이지만, 어, 요 식을 어, 내가 좀 억지스럽게 이 차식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로 내가 해석을 해볼 겁니다. 요 똑같은, 똑같은 식을, 알겠죠? 이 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. 그럼 이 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가 지금 여기 보이는 요, 요 이 차식으로 요렇게 나눴을 때 몫이 있고요. 어, 나머지가 있어요. 자, 그럼 봐봐. 요, 요걸로 나누었을 때에 그때 몫과 나머지로 해석을 하려고 되니까, 자, 그럼 표현해 볼게요. 에프엑스는, 자, 어, 요걸로 나눴으니까 x 빼기 일의 제곱이 있고 뭔가 어떤 몫이 있고 나머지가 있어야 되겠죠. 맞죠? 그럼 그 몫을 지금 표현하자면 이렇게 몫을 이, 이 중괄호 안에 넣어가지고 표현해 볼게요. 자, 얘가 전개되면 똑같아야 되니까 x 플러스 일 곱하기, 자, 몫. 그러니까 요게 전개되면 요 앞에 요 항이 똑같이 전개되겠죠. 맞죠? 음. 그리고 자, 이제 여기서부터 문제가 요 뒤에서도, 이 뒤에서도 요, 요 나머지 요 부분에서도 x 빼기 일의 제곱이 앞으로 묶여져 나가야지 이 괄호 안에 뭔가 들어가고 나머지가 생기겠죠. 이제 그 작업을 해줄 겁니다. 잘 보세요. 자, 요 작업을 하기 위해서 먼저 잘 보시면 지금 이런 식으로 표현해가지고는 어, 요거를 빼내기가 너무 복잡하잖아요. 그래서 원장님이 어떻게 할 거냐면 요 나머지를, 나머지를 어, 요게 빠져나가기 좋은 모양으로 변형을 시킬 겁니다. 어떻게 변형시키냐면 잘 보세요. 어, 요거는 중요하니까 색깔을 좀 이렇게 표현할게요. 자, 어, A 하고요. 음, x 빼기 일의 제곱 플러스 px 플러스 q. 자, 지금 자, 어, 우리가 이 몫과 나머지를 요렇게 표현을 했는데 요렇게 표현을 하지 말고 원장님 이렇게 표현하고 싶은 거야. 어, 이 요렇게 표현했다는 게 그러니까 이게 어떤 에이비씨, 어떤 에이비씨가 들어오냐에 따라 가지고 모든 이 차 이하의 식을 다 표현할 수 있죠. x에 관한 이 차 이하의 식을.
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것도 어, 에이피큐에 따라 가지고 에이피큐의 값이 어떻게 들어가냐에 따라 가지고 모든 이 차식을 다 표현할 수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요렇게 표현하는 거 요렇게 표현한 거예요. 왜냐면 요 x 빼기 일의 제곱을 어, 요걸로 나눈 걸로 보고 싶으니까 요게 빠져나간 걸로 그렇게 하고 싶어서 이렇게 쓴 겁니다. 자, 그럼 이게 어떻게 돼요? 자, 여기 보이는 것처럼 어, 요 부분이 빠져나가니까, 자, 여기 없고 요 부분만 있다고 봅시다. 요 부분 빠져나간 거니까 여기는 그냥 a만 이렇게 남아있게 되겠죠. 맞죠? 얘 빠져나갔고요. 예. 얘가 빠져나갔으니까 a만 남아있고, 자, 이 나머지 부분, 나머지 부분은 똑같이 그냥 px 플러스 q가 써져 있을 겁니다. 음. 자, 요 식을 이렇게 변형한 거 이해돼요? x 빼기 일의 제곱이 앞으로 묶여져 나갔고, 이렇게 몫이 되고, 그 다음에 뒤에는 요런 나머지가 있고, 요, 요, 요 똑같은 식입니다. 요 똑같은 식. 예. 자, 요렇게 표현한 이유는 내가 이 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해석하고 싶은 거야. 그러면 어떤 이점이 있냐면, 잘 보세요. 우리는 문제에서 이 차식으로 나눴을 때 그때의 몫과 나머지, 나머지가 지금 주어져 있어요. 나머지가. 이거 똑같지 않아요? 이 에프엑스라는 다항식을 이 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, 여기서는 큐엑스라고 표현됐지만 이렇게, 이렇게 큰 모양 이게 큐엑스인 거야. 그럼 이 큐엑스라는 게 있고 뒤에 이 나머지가 있기 때문에 아, 지금 피큐라는 미지수 두 개가 한꺼번에 해결이 돼버린 겁니다. 이해됩니까? 어. 나머지를 이렇게 에이엑스 더하기 비엑스 플러스 이렇게 쓴 게 아니라 이렇게 요, 요 모양으로 나머지를 썼더니, 썼더니 이 뒤에 이, 이 두 개의 미지수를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얻은 겁니다. 이해돼요? 그래서 P 대신에 얼마? 삼, Q 대신에 얼마? 이. 어. 이렇게 해결된 거죠. 맞죠? 자, 그러면 어, 우리가 이제 최종 뭘 찾아야 될 거냐면 결국 나머지를 구하는 게 목표잖아요. 나머지를 구하는 게. 그럼 피큐라는 미지수는 해결이 됐고 이 A라는 미지수를 해결할 거예요. 맞죠? 그럼 A라는 미지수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, 우리 이제 주, 요 주어졌던 요 나머지 정리를 주어졌던 어, 요게 열쇠가 될 겁니다. 요걸 대입해서 풀었을 때 어, 우리가 이 A를 구할 수 있는 거야. 이 식에서. 맞죠? 자, 그럼 봐보세요. X 대신에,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게 되면 이게 다 통째로 영이 되게 되겠죠. 맞죠? X 대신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이만큼이 통째로 영이 되게 될 겁니다. 그럼 X 대신에 마이너스 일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. 자, F 마이너스 일은, 자, X 대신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으니까, 어, 이, 이, 요 식과 관련되는 애들은 그러니까 요 식에다 넣을게요. 그럼 이게 통째로 다 영이 되죠.
이게 통째로 다 영이 되니까, 자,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. 맞죠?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이의 제곱, 그러면 사 에이 이렇게 되겠죠? 여기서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삼 엑스 플러스 이인 거 이거 밝혀졌잖아요. 맞죠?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으니까 삼에다 마이너스 곱하니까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. 자, 이렇게 표현됐죠. 맞죠? 근데 f 마이너스 일이 얼마다? 삼이다. 삼이다. 아, 얘가 삼이었구나. 삼이었구나. 이렇게 해석되는 거죠. 맞죠? 그럼 이제 a를 찾을 수 있죠. 자, 사 에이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일은 삼. 자, 사 에이는 결국 사네요. 아하, a가 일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. 맞죠? 자, 그러면 이제 나머지를 구하는 게 우리 목적이었으니까, 자, 얘, 얘가, 얘가 나머지인 거예요. 나머지. 어, 그럼 a를 구했으니까 일이고, 그대로 넣으면 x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이제 삼 엑스 플러스 이. 이게 우리가 구하고자 했던 그 나머지입니다. 나머지. 나머지. 자, 이 모양으로 써놔도 틀린 건 아니에요. 틀린 건 아닌데, 우리가 어, 좀 이렇게 풀어서 써놓기를 좋아하니까 요거 전개해가지고 쓸 수 있겠죠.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. 자, 요렇게 전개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삼 이렇게. 그래서 최종, 최종 답은 요게 이제 나머지가 된 거죠. 이렇게. 요렇게 쓰면 어, 좀 더 예쁘게 답을 쓸 수 있겠죠. 알겠죠? 그래서 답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삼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요약해주면, 자, 문제를 어, 요약해서 표현하고, 여기서 제일 핵심적이고 중요한 게 요, 요, 요 빨간색입니다. 요거. 예. 나머지를 요렇게 써서는 우리가 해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. 나머지를 이제 요렇게 써야 되는데, 왜 요렇게 써야 되는지 그 이유가 중요해요. 이유가. 어, 이유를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. 그건 내가 이 삼 차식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내 마음이, <clears throat> 내 마음이 이걸 좀 억지로 이 차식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로 바꾸려는 그 노력 속에서 이게 만들어진 거라고. 그 노력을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이걸 표현하고 설명할 수 있어야지 <clears throat> 이 문제가 계속 풀 수 있는 거지. 어, 그냥 어, 이런 문제는 이렇게 푸는구나 하고 그냥 이렇게 넘어가면 안 돼요. 알았죠? 그래서 어, 요렇게 진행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몫을 표현하고 미지수 피큐 미지수 두 개가 한꺼번에 해결되고, 그리고 어, 문제를 푸는 최종 열쇠는 요 나머지 정 요, 요걸 통해 가지고 A를 찾아내고, 그럼 A도 찾아냈고 P도 찾아냈고 Q도 찾아냈으니까 나머지를 구할 수 있고, 근데 이제 표현할 때 그냥 전개해가지고 동량 계산해서 써주는 게 좀 더 예쁘더라. 알겠죠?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어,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자, 삼 차식으로 난 나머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많이 학습해 두셔야 됩니다. 네.